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에요. 오늘은 머랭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이번 주 일요일에 팬미팅이 있는 날 이제 팬분들에게 드릴 머랭쿠키를 구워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남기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머랭쿠키 만드는 영상을 찍습니다. 정말 쉬워요. 준비물은 흰자랑 슈가 파우더. 저번에는 설탕으로 했는데 스더 언니랑 초의 데일리코 초대쿡 언니가 스 슈가 파우더가 더 안정성 있다 그랬나? 더 낫대요. 그래서 한번 슈가 파우더로 해보려고요. 한 번도 슈가 파우더로 안 해봤는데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거품이 올라왔으면 슈가 파우더를 두세 번 나눠서 거품을 더 풍성하게 해줄게요. 뭐야?
뭐지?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뭐 안 가졌나봐. 아, 이걸로 언제, 언제 아니냐고!
난감하네. 난감하네.
<laughs> 어떡해. 아, 더워, 더워, 더워. 아, 멀었슈. 한참 멀었어. 손으로 했슈. 손으로. 이건 인간의 승리라고. 아, 진짜. 아니, 이, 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렇게 빡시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 정도면, 아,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이 손, 손으로 이 정도면 뭐, 아, 하필 또 어떻게 이렇게 핸드믹서가 고장나냐. 진짜 웃기네. 운도 지질이 없는 것 같아. 운이 왜 이렇게 없지? 이렇게. 이거 밥주걱이네, 그러고 보니까.
뭐지?
아휴, 정신없어서 밥주걱이네. 이렇게 하얀색과 흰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이상해. <laughs> 잘 구워져라. 잘 구워져라. 머랭 쿠키는 한 시간 반 정도 지금 오븐에서 구워지고 있고 그동안 또 할 게 또 있어요. 쿠키만 드리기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방산시장 가가지고 좀 이렇게 요모조모 막 사봤어요. 그 이거랑
너무 소주병 같나? 미니어처 소주병인데?
나 진짜 이런 거 나 진짜 여성스러워 진짜 못하거든.
나도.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그건 아닌 건 알아.
근데 제가 손 이렇게 막 예쁘게 꾸미는 걸 잘 못해가지고 이게 잘 될지 진짜 너무 걱정되는데 일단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쁜 꽃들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병에다 좀 넣어서 드리고 싶어가지고 원래는 디퓨저를 만들려고 그랬는데요. 향 고르기가 정말 애매한 거예요. 남성분도 계시고 이제 여성분도 계시고 어린 분도 계시고 엄청 괜히 잘못 샀다가 싫어하시는 향 고를까 봐. 아, 나 진짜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잘해야 될 텐데. 어, 이제 이 병에 넣어야 되니까 좀 예쁘게 넣어보려면 하, 이게 저희 집에 또 예쁜 꽃 자르는 가위가 없어서 이 꽃 같은 거 고르면서 느낀 건데 그 이런 거 디자인 하시는 분들 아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아 진짜 와 나는 뭐 뭐, 뭐 어렵더라고 너무 꽃 고르는 것도. 이거 받으시면 좋아하실까? 다 했습니다. 와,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아 좋아하셔야 될 텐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편지 쓰고 머랭 쿠키랑 이거랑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하면 끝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번에 이제 편지 쓸 겸 해서 산 카드 편지지 같은 건데요. 개성 강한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짤막하게 이제 편지를 써서 같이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잘 써질지 제가 글씨를 또 못 쓰거든요. 음... 글씨가 개판이야. 어떡해! <laughs> 아, 이럴 수가. 자, 편지를 다 썼습니다. 이제 포장을 해보려 합니다. 우선 여기 안에 이렇게 과, 과자랑 팩이랑 그리고 제가 만든 쿠키랑 이제 드라이플라워 그 병이랑 해서 넣어서 드리려고 지금 펴, 포장하고 있고요. 이게 너무 이렇게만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 사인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드리려 합니다. 이번 팬미팅에 참여 못했다고 너무 서운해하시지 마시고 다음에 또 팬미팅 만들 테니까 우리 그때 만나도록 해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